2. 위기의 순간. 파이시 신부가 자기의 귀여운 소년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 생각한 것은 물론 잘못된 판단이 아니었을 뿐더러 오히려 알료샤의 심리 상태의 참된 의미를 완전하다곤 할 수 없어도 예리한 눈으로 통찰한 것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이 젊은 주인공의 생애에 있어서의 이와 같은 기이하고도 막연한 순간이 가지는 의의를 지금 여기서 분명하게 전한다는 것은 극히 어려운 일이다. 알료샤에게 던져진 질문, 너까지도 저 신앙이 얕은 자들과 한패란 말이냐? 라는 파이시 신부의 슬픈 질문에 대해서 물론 나는 알료샤를 대신하여 아니 결코 그는 신앙이 얕은 자들과 한패가 아니다 라고 자신있게 대답할 수가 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는 정반대로 해석하는 편이 더 옳았으리라. 저 그의 마음의 혼란은 지나칠리만큼 두터운 신앙심에서 온 것이었다. 그러나 어쨌든 혼란이 생겼던 것만큼은 사실이었고 또한 그것은 그 후 상당한 시일이 경과된 후에도 알료샤 자신이 이 슬픈 하루를 자기의 일생 중에서 가장 괴로운 숙명적인 날의 하나로 기억할 만큼 가슴 아픈 일이었다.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단도직입적으로 그의 마음에 그러한 비애와 불안이 생겨난 것은 장로의 유해가 곧 중병 환자의 병을 낫게 하는 기적을 나타내는 대신 반대로 너무 일찍이 부패하기 시작했기 때문이 아닌가 라고 묻는다면 나는 이에 대해 서슴지 않고 그렇다, 그것은 사실이다 라고 대답할 것이다. 단지 나는 너무 지나치게 성급히 나의 젊은 주인공의 순진한 마음을 냉소하지 말아 달라고 독자에게 간청하고 싶을 뿐이다. 물론 필자인 나 자신으로서는 그를 위해 용서를 빌 생각도 없거니와 그의 단순하고 소박한 신앙을 아직 그의 나이가 어린 때문이라든가 또는 이전에 습득한 학문이 변변치 못하였다든가 하는 따위 이유로 변명할 생각은 추호도 없다.
오히려 그와는 반대로 그의 천성에 대하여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다는 것을 확언해 두는 바이다. 물론 세상에는 정신적인 여러 가지 인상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이며 남을 사랑하는 태도 역시 열렬하지 못하고 미지근하고 그 지성 또한 정확하기는 하지만 나이에 비해 지나치게 사려와 분별이 있어 오히려 값싸게 보이는 젊은이들도 있다. 아마 이런 젊은이들이라면 나의 주인공의 마음에 일어났던 것과 같은 일은 애써 회피하려고 했을 것이 틀림없다. 그러나 그것이 비록 분별 없는 짓이긴 하지만 위대한 사랑에서 끓어오르는 것이라면 이런 감격에 몰두하는 편이 회피해버리는 것보다는 훨씬 훌륭한 것이다. 특히 청년시대에는 더욱 그렇다. 언제나 지나치게 사려와 분별만을 따지는 젊은이는 어쩐지 믿음성이 없어 보이며 따라서 가치 있는 인간이라고는 볼 수 없다. 적어도 나의 견해로는 그렇다는 말이다. 그렇지만 하고 사려와 분별이 있는 사람들은 따지고 들 것이다. 세상의 모든 청년들이 다 그런 편견을 믿을 수는 없을 것이며 또 당신의 젊은 주인공이 다른 모든 청년들의 모범이 될 수는 없지 않은가. 여기에 대해 나는 이렇게 대답하겠다. 그렇다. 나의 주인공에게는 믿음이 있었다. 신성불가침의 확고한 신앙을 갖고 있었다. 그렇지만 그래도 역시 나는 그를 위해 변명할 생각은 추호도 없다. 라고. 나는 이미 나의 주인공을 위해 용서를 빌거나 변명을 하지는 않겠다고 약간 성급하게 언명한 바 있지만 앞으로 이 이야기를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역시 약간의 설명이 필요할 듯 싶다. 따라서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즉 문제는 결코 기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그의 마음속에는 기적에 대한 성급하고 경솔한 기대는 없었다. 그리고 또 그 당시 알료샤에게는 어떤 신념의 승리를 위한 기적이 필요치도 않았다. 사실 그럴 필요는 전혀 없었다. 또한 전부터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어떤 관념이 대번에 다른 관념을 압도하기를 원했기 때문도 아니었다.
아, 절대로, 절대로 그런 것은 아니었다. 이 일에 있어서 그의 마음 한가운데를 차지하고 있던 것은 하나의 얼굴, 오직 하나의 얼굴뿐이었다. 그가 사랑해 마지 않던 장로의 얼굴, 그가 숭배해 마지 않았던 의인의 얼굴, 바로 그것이었던 것이다. 그의 젊고 순결한 마음에 깃들어 있던 모든 인간과 모든 사물에 대한 사랑은 1년 전부터 그날에 이르기까지 시종일관 단지 그가 사랑하던 장로 한 사람에게만 집중되어 있었다. 어쩌면 그 사랑은 비정상적인 것이었거나 아니면 적어도 격정적인 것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은 고인이 된 조시마 장로 한 사람에게만 집중되어 있었던 것이다. 사실 이 인물은 오랜 세월을 두고 의심할 여지 없는 하나의 이상으로 거의 눈앞에 서 있었으므로 거의 젊은 힘과 노력은 온통 이 이상 하나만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 그러므로 때로는 모든 사람, 모든 사물의 존재를 완전히 잊어버리는 일조차 있었다. 이것은 그 자신 후일에 가서야 비로소 생각난 일이지만 바로 그 전날 그렇게까지 자기를 걱정시키고 괴롭힌 형 드미트리의 일조차 그는 이 괴로운 하루 동안 완전히 잊고 있었다. 그리고 그 전날 밤 그렇게까지 열심히 생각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료샤의 아버지에게 200루블리의 돈을 전하는 일도 역시 까마득이 잊고 있었던 것이다. 거듭 되풀이하거니와 그에게 필요했던 것은 기적이 아니라 보다 높은 정의였다. 그런데 이 정의가 무참히도 유린당하고 말았다고 그는 생각했던 것이다. 이 때문에 그의 마음은 뜻하지 않게 무참히도 짓밟혀지고 만 것이다. 그렇다면 이 정의가 알료샤의 기대 속에서 사건의 진전과 더불어 기적의 형태를 취하여 자기가 경애하던 스승의 시체를 통해 지체 없이 나타나 주리라고 믿었다고 해도 결코 무리한 일은 아니지 않겠는가.
더욱이 수도원 내의 모든 사람들, 심지어는 알료샤가 높은 지성을 지닌 수도사로서 숭배하고 있던 파이시 신부까지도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니만큼 알료샤는 털끝만큼도 의혹을 품지 않고 다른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자기의 꿈을 윤색하고 있었던 것이다. 더구나 만 1년 동안에 걸친 수도원 생활을 통하여 이 꿈은 그의 마음속에 확고히 형성되어 이런 기대가 거의 습성처럼 되어버렸다. 그러나 그가 갈망하고 있던 것은 정의였다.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정의였던 것이다. 그런데 세계에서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높이 받들어져야만 한 것으로 굳게 믿고 있던 그분이 당연히 받아야만 할 영예는 받지 못하고 오히려 뜻밖에도 모욕과 수치를 당하고 있지 않는가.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 이것은 누구의 심판일까? 누가 이 같은 심판을 내릴 수 있는 것일까? 바로 이것이 그때 아직 경험 없고 순진한 그의 마음을 괴롭힌 의문이었다. 그가 진심으로 분노와 모욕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은 그 의로운 자 중에서도 가장 의로운 자인 장로가 자기보다도 훨씬 낮은 위치에 있는 경박한 군중의 냉소적인 악의에 찬 조롱을 당했다는 사실이었다. 비록 기적 같은 건 전혀 없어도 좋다. 기적적인 일 같은 건 전혀 나타나지 않고 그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않는데도 좋다. 그렇지만 이 불명예는 무엇 때문이며 이 치욕은 무엇 때문인가? 그리고 저 심술궂은 수도사의 말 맞다나 자연을 초월한 급작스러운 시체의 부패는 무엇 때문일까? 또한 지금 그들이 페라폰트 신부와 한편이 되어 의기양양하게 외치고 있는 하늘로부터의 계시란 도대체 무엇이며 도대체 어떻게 그들이 그런 소리를 떠들어댈 권리가 있다고 믿는 것일까?
아, 하느님의 섭리는 어디 있는가? 하느님의 손길은 어디에 있을까? 왜 하느님께서는 이런 가장 필요한 순간, 알료샤는 그렇게 생각했다. 이 필요한 순간에 자기의 손길을 뒤로 감추고 맹목적이고 말없는 무자비한 자연의 법칙 앞에 스스로 굴복하는 듯한 태도를 취하고 계신 것일까? 알료샤의 가슴이 괴로움 때문에 피가 끓어오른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다. 그리고 이미 내가 앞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이때 그의 눈앞에 무엇보다도 먼저 떠오른 것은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가장 사랑하고 있던 그 사람의 얼굴, 불명예와 치욕의 낙인이 찍힌 그 사람의 얼굴이었음이 틀림없다. 나의 주인공의 이런 불만이 경박하고 지각 없는 것이라고 비난한데도 좋다. 그러나 나는 벌써 세 번이나 되풀이하지만 이 사실 역시 경박하다는 비난을 받을런지 모르지만 그 점은 나 자신 미리부터 시인하는 바이다. 필자의 젊은 주인공이 이런 순간에 그다지 신중하지 못했다는 것을 오히려 기쁘게 생각한다. 왜냐하면 지각이란 아주 바보가 아닌 이상 언제라도 되살아오지만 사랑이란 이런 예외적인 순간에 젊은이의 마음속에서 용솟음쳐 오르지 않는다면 결코 솟아나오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이제 나는 여기서 어떤 괴이한 현상에 대해 말해 두어야만 하겠다. 그것은 알료샤에게 있어 숙명적이고도 암담한 이 순간에 그의 마음속에 퍼뜩 떠오른 생각이다. 그의 마음속에 떠오른 현상이란 다름이 아니라 어제 이반 형이 한 말이 그 순간 줄곧 알료샤의 기억 속에 되살아나 야릇하게도 괴로운 인상을 주고 있는 사실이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